이천이십이 년 전국특수교사노동조합에서는 선생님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일들을 했을까요? 함께 살펴보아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강원도 특수학급 폐급과 교원 수급에 대한 현실적 방안 마련 촉구. 특교조 대나무숲 개설. 특수학급 정상화 요구. 사회복무요원 행정업무는 행정부서에서 담당. 러시아 침공 중지 연대. 민주당 정책협약식 참여. 다면평가 차별시정 요구. 울진, 삼척 산불 성금 전달. 사회복무요원 행정업무 관련 실태조사 결과 교육부 직접 전달. 서울시교육청 특수교육과 신설 기념식 참석. 아동학대 혐의 특수교사 구명을 위한 조합원 탄원서. 시도교육감협의회장 면담. 공무원 연금 강사 양성과정 참석. 특교조 교권상담실 개설. 교사노조연맹 교육연맹 면담. 강민정 위원실 면담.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응원. 특교조 호봉 티에프팀 구성. 국회 입법을 위한 정책 제안. 다큐, 우리 학교 인터뷰. 교육부 제육 차 특수교육발전 오 개년 계획 수립을 위한 자문회의 참석. 특교조 정책연구회 모임. 교원 정원 확보 촉구 기자회견. 편의시설 업무 부과금지 촉구. 학생생활지도 근거법령 마련 정책토론회 참석. 김병욱 위원 간담회. 초등 전일제 학교 지원 법안 제정을 위한 정책토론 참석. 변호사 입회동행 서비스. 장애인 교원노조 삼 주년 축하. 특수교사 경력인정 차별 예규 개선안 전달.
특수교육법 전부 개정안 토론회. 만 오 세 초등 취학 반대연대. 특교조 교육부 정책협의회. 장애학생 교육문제 해결을 위한 간담회. 특수교육지원센터 근무 여건 개선. 사 세대 나이스 정책협의회. 이천이십이 국정감사 호봉정정 피해. 이천이십이 국정감사 교사 정원. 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 호봉 예규. 특수교육지원센터 근무여건 개선을 위한 노력. 특수교육지원센터 순회교사 학습휴가 부여. 특수교육지원 인력 의무 배치 법안 반대. 특교조 에이스가드 업무 협약식. 법적 정원을 위반한 특수교육 대상 학생 배치 신고 접수. 서울시교육청 특수방과후학교 정책 반대 서명. 특수교육법 개정안 의견서 제출. 특교조 교육부 단협 이십여 회 진행. 특수학급 법령 위반 배치에 대한 정상화 요청. 특수교육 지원 인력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토론회 기획회의. 이천이십이 특교조 연수. 특수교육 학급 경영 수업 레시피 북토크. 정신약물치료 효과를 위한 협력. 특교조와 함께하는 미국 행동분석가 코칭. 도전행동에 대한 안전한 대처와 실천. 서울시 교육청 직무연수 기관 선정. 교권보호 가이드 연수. 이천이십이 위원장이 간다.
다양한 이벤트, 일정 연수 응원 이벤트, 퇴직교원 감사패 전달, 장애인 해교육 관련 영상 소개, 장애인 편의시설 안내, 스승의 날 기념조합원 선물, 특교조 가입 이벤트, 설립 이 주년 삼행시 이벤트, 온라인 송년회, 즐거웠던 특교조 동아리, 너나들이 사업. 이천이십삼 년 특교조는
삼 기 집행부를 모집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는 그날까지 전국 특수교사 노동조합은 선생님들과 함께합니다.